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23장 마지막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위정자와 그리고 교회와의 관계, 그리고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다 교회니까 교인과 그 국가의 위정자와의 관계, 그런 것들을 이제 다루는 챕터였습니다. 지난번에는 국가가 교회 위에 있지 않다라는 내용이었고, 이번 주에는 교회가 국가 위에 있지 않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제가 이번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의 인격을 존중하고 세와 기타 줄 것을 주고 양심을 위하여 그들의 합법적 명령에 순종하며 그들의 권위에 굴복하는 것은 백성의 의무이다. 불신앙이나 종교의 차이로 말미암아 위정자의 공정하며 합법적인 권위가 공허하게 되지도 아니하며 그것에 마땅히 순종할 의무로부터 백성을 해방하지도 아니한다. 이 의무에 있어서는 교직자들도 제외되지 아니한다. 더구나 교황은 위정자들이 통치하는 영토에서 위정자들 위에나 그들의 백성의 어떠한 사람 위에 어떤 권세나 사법권을 갖지 못한 것이니, 그가 위정자를 이단자라 판정하거나 그 외에 다른 어떤 구실로도 그들의 통치권과 생명을 박탈할 수 없다. 자, 그럼 한 줄씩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의 인격을 존중해야 된다 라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국민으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구절들은 저희들이 여러 번 다뤄봤죠. 그 이유는 우리의 평안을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이 나라에 불법이 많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맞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인격을 존중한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들의 인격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부여된 합당한 권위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죄성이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위에 부여된, 자신의 위에 있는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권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써 이 위정자들의 인격을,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것에 우리가 동일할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불법을 행했으면 당연히 사법권에 의해서 처리를 받는 것은 맞죠.
그 다음에 세와 기타 줄 것을 주어야 된다. 이런 것은 세금을 내야 된다. 국가에서 우리에게 부여되는 것들을 내야 된다. 그런 내용이죠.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습니다. 천국 시민이라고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나라, 각자가 사는 나라에 하나님께서 섭리적으로 그 사람을 위치했을 때 그들이 내야 되는 세금을 국가에 내는 것이 합당하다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그건 당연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국가라는 것, 이 교회라는 것, 모든 제도들은 하나님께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의 합법적인 것은 합법적이게 우리가 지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세금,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에 어긋나는 그런 세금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은 어쩔 수 없이 내야 됩니다. 그런데 법을 바꿔야 되죠. 그렇지만 법이 바뀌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합당한 것이 맞아요. 신앙의 이유로 세금을 안 내거나 그럴 수 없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심을 위하여 그들의 합법적 명령에 순종하며 그들의 권위에 굴복하는 것은 백성의 의무이다. 여기서 뭐 계속 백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그냥 people, 우리 모든 사람들을 지금 얘기하는 것이고요. 양심에 위하여 명령에 순종하고 권위에 굴복하는 것이다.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다. 명령에 순종하고 권위에 순종하는 그 이유가 하나는 양심일 수가 있고 하나는 자기가 손해를 받을까봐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선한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그 권위에 합당한 권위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제가 가장 쉬운 예로 교통법규 같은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통법규가 있는데 우리가 속도 위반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내 자신의 양심을 하나님 앞에 비추어서 그거 어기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네. 걸리면 우리가 벌금을 내니까 나에게 손해가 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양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지킨다. 그것이 합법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동기를 말하는 거예요. 항상 이제 하나님의 법은 결과는 행동적으로 나오지만 그 사람의 동기는 무엇인지 자기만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양심에 비추어서 행동해라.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불신앙이나 종교의 차이로 말미암아 위정자의 공정하며 합법적인 권위가 공허하게 되지도 않는다. 여기서 공허하게 된다는 뜻은 영어로는 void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void라는 뜻은 무효가 된다는 뜻이에요. 불신앙이나 종교의 차이, 즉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그 위정자에게 없거나 아니면은 그 위정자의 신앙이 다른 신앙을 갖고 있거나 그래도 그 위정자가 갖고 있는 그 권위가 없어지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것에 마땅히 순종할 의무로부터 백성을 해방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나라의 위정자가 그리스도의 신앙을 갖고 있지 않아도, 아니면 어떠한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부여된 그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뭐 영원히 부여되진 않잖아요. 잠시 동안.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사람의 권위에 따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이유, 합당한 권위는 없다. 권리는 없다. 그런 뜻입니다. 안타깝지만 그것이 현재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게 참 신앙인이에요. 그게 참 신앙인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거죠. 아무도, 물론 사람이 선택했지만 하나님의 권위 밖에서 뜬금없이 선택되진 않습니다. 악한 지도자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법이 바뀌기 전까지, 어떠한 특정한 상황이 갑자기 나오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행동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신앙인, 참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이 의무에서 교직자도 제외되지 않는다. 여기서 지금 백성, 교직자 이렇게 나눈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우리 일반 성도, 그 다음에 교회의 지도자들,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것입니다. 왜 이렇게 특별히 나눴냐면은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법을 담당하죠. 하나님의 법을 담당해서 세례를 주고 누가 교인으로 들어올지 그런 것들을 정하고 교회 하나님의 법들을 다루는 것인데, 그 하나님의 법이 말하자면 그 세상 법보다 위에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세상 법을 우리가 고치려고 하고 심지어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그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것이 신앙적으로 더 맞잖아요. 그렇지만 교직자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정자의 합법적인 것들에는 계속 따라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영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나라보다 위에 있죠. 근데 그것이 완전히 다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지금 현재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는 따르는 것이 맞다. 더구나 교황은 위정자들이 통치하는 영토에서 위정자들 위에나 그들의 백성의 어떠한 사람 위에 어떠한 권세나 사법권을 갖지 못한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이 교회가 국가 위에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것인데, 사실 종교개혁 이후에 지금 한 500년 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이런 시대에서는 교회가 국가 위에 있지 않아야 된다라는 말을 할 이유가 사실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서 이것을 다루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앞으로 살 100년, 200년, 300년 뒤에 살 사람들도 그리스도인들이고 그 전에 살았던 사람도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가르침을 지금 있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이 교황이 어떠한 나라의 위정자가 그리스도 신앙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그 위에 있을 수 없다라는 그 부분을 말하기 위해서 지금 이것을 다루는 것입니다. 사법권을 갖지 않는다. 사법권이라는 단어를 주목하셔야 돼요. 법적인 사법권이라는 것은 힘으로 강요하는 거죠. 경찰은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법을 집행해야 되죠. 근데 경찰이 법을 집행하지 않으면 그도 법 아래 있기 때문에 다른 경찰이 그를 집행하겠죠. 모든 사람 위에는 법이 있어요. 나라의 법. 근데 그 나라 법이 악법이면 너무나 슬픈 거죠. 그거를 그리스도인들이 열심으로 바꿔야겠죠. 그렇지만 합법적인 법 아래는 다 밑에 있습니다. 그게 사법권이에요. 사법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미국 아래에 있으면 미국의 사법권의 아래에 있고, 만약에 중간에 붕 떠 있으면 국제법 아래에 있겠죠. 어느 막 도망다니는 사람이면. 그 사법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교황이 그 사법권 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교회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정지하든지 아니면 교인의 자격을 정지하든지, 뭐 그게 요즘 시대에는 그렇게 특별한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옆 교회로 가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영적인 부분이고 천국에 들어가는지 못 들어가는지를 가시적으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눈으로 볼 수 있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지만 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것은 다 사법권이 없죠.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힘으로 강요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벌금을 준다든지, 돈이죠. 아니면 육체적으로 뭐 곤장을 때린다든지, 우리의 육체에 아픔을 가하는 거죠. 그런 것을 할 수가 없어요. 교회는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세상은 다르죠. 세상은 벌금 아니면은 뭐 감옥 아니면 노역 어떤 것을 가합니다. 그것을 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황이 국가에게. 위정자를 이단자로 판정하거나 그 외 다른 어떤 구실로도 그들의 통치권과 생명을 박탈할 수 없다. 그 나라의 위정자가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심지어 이단자, 이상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의 통치권, 그 위정자가 갖고 있는 통치권과 위정자의 갖고 있는 생명을 박탈할 수 없다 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의 통치권과 생명을 누가 박탈하실까요? 그럼 하나님이 박탈하시죠. 하나님은 힘으로 박탈하십니다.
말씀으로 생명을 끊으시잖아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가 담당하지만 하나님의 사법권을 교회가 담당하진 않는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사법권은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법하시는 그 사법권은. 근데 그거는 마지막에 드러나죠. 그거를 교회에 주진 않으셨어요. 근데 그거를 잘못 오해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 유럽의 타락한 기독교, 이제 천주교죠. 에서는 그걸 담당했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성경적이지 않다. 하나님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다. 반성경적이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챕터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지금 시대에서 이거를 말하면 우리가 별로 와닿지가 않아요. 지금은 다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려서 우리가 지금 그걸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까지 성경이 가르치고 있어요. 어떻게 그런 부분이 있냐면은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어떠한 신앙을, 우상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끝까지 남아서 순교를 당하고, 그리고 그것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의 사고 팔고 하는 자유가 제한이 되고, 그거는 사법권이잖아요. 내가 뭐를 사고 내가 팔고 어디를 가고 이런 자유를 제한할 수가 없잖아요. 국가가 내 신앙으로 인해서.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반성경적이잖아요. 그런 사회를 우리가 아무도 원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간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예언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진짜 좋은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종교개혁부터 지금까지 500년 지났거든요. 500년 동안 그 자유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앞으로는 어떠한 시대가 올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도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한 나라의 투표권을 갖고 있는 사법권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 법이라는 건 무섭기 때문에 그 법이 정해지면. 여기 관련된 말씀 몇 개 살펴볼게요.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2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경건한 생활, 조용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국가 지도자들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전쟁이 안 일어나게, 세금을 폭발적으로 늘리지 않게, 집값이 뛰지 않을 수 있도록, 고위 지도자들의 부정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신앙생활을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이 떨어지면 세상에 빛이 없어지는 것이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세상이 더욱 더 악하게 돌아가거든요. 우리가 신앙을 잘 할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그러한 고요한 생활을 하기 위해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지혜예요. 베드로전서 2장 12절, 아니 13절부터 15절, 16절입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왕이나 총독에게 사법권이 부여되어 있는데 악한 자에게는 법적으로 벌을 가하는 그런 사법권이 있는데 그들에게 순종을 해야 된다. 모든 사람은 그 제도를. 그런데 그걸 왜 해야 되느냐 하면은 여기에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for the Lord's sake. 이 뜻은 우리가 그 순종하는 이유가 주님께서 그것을 정하셨기 때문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주님 때문에 하는 거예요. 다 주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밥도 먹고 말도 하고 생각도 하고 교회도 가고 이웃들에게 어떻게 행동하고 심지어 세금을 바치고 나라의 시민으로서 무슨 일을 하고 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것을 그러한 양심으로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줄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하나님의 종. 여기 영어로는 bond servant, 종으로 묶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 종으로 묶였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자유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자유롭게 자신의 삶을 살지만 성경에 의하면 죄에 묶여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가 자기가 죄에 묶여 있는지는 모르지만, 근데 우리는 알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묶여 있을 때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묶임 받고 싶지 않을 그 마음의 상태에 의해서 죄에 묶여 있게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묶여 있는 종으로서 우리가 누리는 수많은 자유가 있거든요. 이거는 무슨 자유냐면은 의로운 생각을 할 수 있는 자유예요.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자유, 의로운 motivation, 동기를 내 마음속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자유거든요. 이 자유가 사람을 가장 자유롭게 해요. 죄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그 자유를 가지고 죄를 쓰는데 사용하지 말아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심을 하나님 앞에서 드려라. 사도행전 25장 10절부터 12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가이사는 시저죠. 로마 황제죠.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로서 무슨 잘못을 했을 때 로마 시민권자는 그 황제에게 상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직접 황제를 오랜 기간에 걸쳐서 기다려야 되지만 만나긴 만나요. 그래서 내가 잘못이 없습니다. 직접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걸 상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반 유대인이었으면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면은 십자가에 못 박아서 바로 죽일 수 있어요. 그런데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상소를 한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상소를 하겠다라고 그런 어필하는 과정 중에서 바울이 한 말이 내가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는 것을 사양하지 않겠다. 자, 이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로서 그 모든 법은, 사람의 법은 하나님 법 아래에 있잖아요. 그래서 법학자들은 다 그 법을 공부할 때 최고법을 갖고 공부하거든요. 그게 이제 영국법이나 미국법인데 그 영국법과 미국법은 성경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그 법을 만든 사람들은 다 성경을 참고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인격적인 법들이 현재 존재하는 것인데 사형이 있냐 없냐 그거 얘기했을 때 이 구절을 써요. 사형은 합법적이다. 여기서 바울이 내가 죽을 만한 죄를 지었으면 죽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좀 얘기가 길어지지만 어쨌든 있다. 그래서 심지어 이 바울도 하나님의 정말 가장 중요한 missionary 사업을 하고 있는 그도 만약에 자기가 죽을 죄를 지었으면은 죽겠다라고 해서 사법권이 국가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뭐 세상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일을 하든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 국가의 법을 합법적인 법이라면 밑에 있는 것이 맞다라는 구절로 사용이 됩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4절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들이 일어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데살로니가 후서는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쓴 편지인데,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배경은 세상 마지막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보시면 그날이 이르리니라고 3절에 되어 있죠. 그날이 이를 것이다. 그리고 그 전에는 미혹되지 말라. 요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세상 끝이 올 것인데 사람들이 계속 세상 끝이다, 지금 세상 끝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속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날이라고 돼 있는데 영어로 보시면은 그날, 그 데이라는 게 DAY, 이 데이가 대문자로 써 있죠. 그거는 특정한 날이라는 거예요. 이 날이 언제냐면 이때는 세상 맨 마지막 그때를 말씀하시는 거고, 더 특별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즈음을 다 포함해서 세상 마지막 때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은 시작이 있고 마지막이 있어요. 사람이 태어나는 날과 죽는 날이 정해져 있듯이 세상도 그래요. 근데 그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세상은 끝나요. 근데 그때 즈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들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하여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때가 되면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는데 신이라고 불리는 것, 여기서는 이제 영어로 보시면 그냥 갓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그 숭배하는 것들 위에 자기가 서고 하나님의 성전에 자기가 앉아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과연 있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사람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사람 중에 하나님이신 분이 계셨죠? 그분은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섬기는 거잖아요. 그 위치에 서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일이 마지막에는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절이 지금 왜 이 챕터에 사용되어 있냐면은 이 세상 마지막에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가 제한이 되어서 마지막에는 그 종교라는 그러한 이유가, 종교라는 것이 국가 위에 존재하는 그런 때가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성경에는 예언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당연히 국가와 교회는 같은 선상에 있는 것이지 어떻게 교회 그 영적인 부분, 종교적인 부분을 갖고 있는 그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 국가 위에 존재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지만 나중에는 전 세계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 벌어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그것을 주위에서 보는 거예요. 이것이 사법권에 관련된 것인지 아니면 이게 영적인 것의 힘에 관련된 것으로 우리를 제압하고 있는 것인지 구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고 이미 예언이 되어 있어요. 종교적인 것에 대한 힘으로 국가적인 사법권 위에 존재하려고 하는 세력이 마지막에 나온다. 그때가 되면 마지막이다. 그때 신앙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종교와 교회와 국가를 계속 같은 선상에 둘 수 있도록 우리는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에게 부여된 자유와 또 책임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